오케이. 예, 시동을 걸어봤는데, 음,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사육 엔진보다는 훨씬 부드럽습니다. 그리고 엔진 소리가 제가 느끼기에는 오이 엔진보다도 더 부드럽습니다. 더 부드럽고 지금 뭐 킬 스위치라든지 모든 작동이 아주 양호합니다. 양호하고, 어, 요거는 이제 저녁이나 또 오늘 영웅님 오시지 싶은데, 음, 영웅님이 한번 타보고 또 어떤 평가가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. 아, 요거 요거 엔진 카바 요거 찾는다고 시급했네 오늘 진짜로 막. 요 전번에 도색 입히나 나노이 엔진 카바가 막 반짝반짝 지깁니다. <laughs> 음, 뒷브레이크도 어, 시마노 딱 해놨는데 딱 좋습니다. 요거 지금 뭐 한 삼 밀리미터만 땡기면 브레이크 팍팍 듣는데, 자, 뒷구동부 회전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볼까요? 예? 이 정도는 돼야 안 되겠습니까? 예, 뒷구동부는 종결되었습니다. 예. 예. 음, 지금 앞기어는 어, 십 티 장착, 장착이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대기어는 구십팔 티입니다. 예, 타이어는 좀 큰 거죠, 그죠? 요, 요게, 어, 지피알, 어, 순정보다 약간 더 큰간 그럴, 그럴 겁니다. 음.